샤방샤방 빨간해.
우뚝 솟은 푸른 산
시원하고 맑은 물.
충북의 여행 동반자 TV 여행 아름다운 충북!
충북!
아, 저희가 오늘 찾은 이곳은요. 천혜의 자연환경, 신이 내린 자연, 아름다운 산과 남한강 물줄기가 유유히 흐르는 단양입니다.
그렇지.
이 단양하면요 정말 아름다운 이 자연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작은 쉼표를 찍을 수 있는 네, 쉼표를 찍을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아, 그렇죠.
단양하면 딱 떠오르는 거 단양 팔경.
네.
와 아세요?
아, 그럼요. 제일 유명하죠.
단양 팔경.
아, 단양 팔경 하면 일단 최고 으뜸인 그 도담 삼봉이 있죠.
아세요? 단양 팔경? 네.
그 도담 삼봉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 중간에 저를 위한 그 장군봉이 딱 자리를 잡고 있고 그 옆에 이렇게 있는 그 예, 도담 삼봉이
오. 아. 네, 네네네.
자자자자.
있습니다.
도담삼봉.
네.
에.
예, 예. 도담삼봉이 일경이에요.
네.
도담삼봉을 시작으로 성문, 그리고 구담봉, 옥순봉, 어, 사인암, 하선암, 중선암, 상선암.
네.
이렇게 단양 팔경이 있습니다.
아.
역시 브레인.
에이그, 정말.
지금 우리 아름다운 충북 제작진 정말 참 이런 보물
네.
너무.
그 외우느라고 정말
나,
그럼요.
모래
힘들었을 거야.
저 다크서클 내려오고 좀 봐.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단양 팔경 한다고 지금 보호물이라고.
외운다고.
<laughs> 어쨌든 저희가 정말 이 단양하면 아름다운 자연들이 어딜 가나 펼쳐져 있기 때문에 너무나 기대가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저희 어떻게 단양 팔경 둘러봐요? 어떤 여행을 하면 되나요?
어 어디 가요?
아, 저요? 아, 막내 되는데 꼭 저를.
아 우리 저
왜지 또?
왜요, 왜요?
안방마님이니까
네.
뭘 줘?
아!
설마 돈?
돈봉투인가 저거?
음.
뭐예요?
뭐 뭐 뭐 뭐 뭔데?
뭐예요? 뭐예요?
빨리 돈 줘요, 돈.
뭔데? 돈, 돈 아니야?
자, 일단 하나씩.
이 뭔데?
자, 단양 스탬프 투어. 들어보셨어요?
이 뭔데?
스탬프 투어 들어보셨냐고.
단양 스탬프 투어.
아니 처음
못 들어보셨죠?
나는 처음 뭐, 뭐 뭔데 이게?
들어보는데 이게, 이게 뭐 뭐예요?
단양에서 새롭게 이 내놓은 특별한 여행이에요. 이렇게 여행지가 소개가 돼 있고요. 도장을 찍을 수 있는 도장란이 있습니다. 여섯 개 이상 스탬프를 찍어 오면 어, 소정의 또 상품을 준다고 해요.
어.
아, 여섯 개 이상요?
그런데 네 그런데 도장을 찍는 개수에 따라서 이 단양군에서 어, 기념품이라든가 또 상품권이라든가 그 선물이 좀 달라지거든요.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스탬프를 많이 찍으면 찍을수록 좋은 거겠죠.
오.
열심히 돌아다녀야겠다.
그럼 다 역시 단양 단양군은 이 관광객들을 위해서 정말 아이디어 좋은 걸 해놨네.
네. 그렇죠.
그러네요.
재미가 좀 배가 될 수 있는.
그럼 뭐 오, 오늘은 그냥 뭐 보고 찍고 그냥 보고 찍고.
네. 아, 근데 뭐 이게,
하하.
우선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곳은
네 어디에요?
네. 있어요?
바로
네.
어디 어디?
어디?
우리의 옆에 있습니다.
네. 어?
옆에?
옆에?
네.
나?
바로 바로 이것!
어디 어디 어디?
다누리 아쿠아리움!
어?
국내 최대 규모 민물고기 전시관인데 뒤에
오!
아.
보이시죠? 쏘가리 조형물.
오!
봤어요?
오.
이래 봤네요.
엄청 큰데. 이게 바로 단양군의
와.
네.
랜드마크인데 단양 다누리 아쿠아리움에서 저희가 민물고기의 모든 것을 보고
네. 자, 우리
어.
자,
그럼 얼른 찍으러
이렇게 빨리 가죠.
네.
자,
가보자.
빨리 찍어야 돼.
자.
가보자.
자, 오늘 단양 여행은 단양 스탬프 투어. 자, 지금부터 출발!
출발!
Do and wherever I am, all I can think of is you. Not a single thing feels heavy your heart, cause all I can think of is you. When I am awake and when I am asleep.
이 안에 또 설명해 주실 분이 기다리고 계... 어, 저기 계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저희가 이 다누리 아쿠아리움 좀 왔는데 설명해 주실 분 맞으시죠?
예. 예. 예, 맞습니다.
딱 느낌이 왔어요.
벌써 얼굴에 생명이 딱 보이시네.
얼굴이 어, 얼굴이 설명, 설명을 너무 잘하게 생겼어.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가 이제 민물고기를 볼 수 있는 전시관인데 국내 최대 규모라고 들었거든요. 어떤 곳인지 간략하게 좀 소개를 먼저 해주세요.
예, 맞습니다. 음. 예, 저희 단양의 다누리 아쿠아리움은요, 이제 민물 최대 민물고기 생태관으로서 약 165종의 2만 마리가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네. 진짜 많다. 그러면 국내 민물고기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민물고기를 이곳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thing they got up there.
예, 그렇습니다.
와. 어, 지금 근데 여기는 민물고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뭐,
예, 이,
거북이도 있고 이구아나도 있고.
뭐, 뭐 조금 큰데?
예. 여기는 이제 저희 아쿠아리움에서 특별 전시로 기획한 이제 파충류랑 양서류관이거든요.
특별.
아, 양서류 파충류 특별 전시잖아요.
예.
특별 전시는 언제부터 언제까지예요?
예, 맞습니다. 이제 5월 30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네.
이제 올해까지는 이제 이종 생물들로 유지를 하고요. 이제 내년에는 이제 아이들이 더 찾는 새로운 생물들도 다시 찾아뵐 생각입니다.
아. 오, 올해까지는 양서류 파충류 특별 전시를 계속할 예정이니까 오시면 올해는 다 보실 수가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
이제 우리끼리 한번 들어볼
네.
예.
테니까 선생님 저기 앉아 쉬고 계셔. 얼른
알겠습니다.
네,
갔다 올게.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름치, 쉬리. 이거 진짜 우리 어디?
멸치 아니야 멸치?
멸치라니, 멸치라니 이거 보고.
여봐요.
여봐요.
멸치는 바다에 사는 거고 이거는 얼음치라니까.
민물고기.
물속이야 물속.
위에 봐, 위에. 우와!
야.
우와.
우와.
민물 아쿠아리움 처음 와봤는데 가족 단위로 우리 또 관광객 단위로 와서 많이 보고 진짜 배워서 많이 머릿속에 눈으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중요한 게 있어요.
아.
네.
우리가 이 민물고기들을 오래 두고 보려면은 우리가 잘해야 돼요.
음. 어.
아끼고 물을 깨끗하게.
그래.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네.
이제 저희가 빨리 나가서 다누리
네.
맞아 맞아.
아쿠아리움 스탬프를 찍어야 돼요.
아 이거 이거
그러네.
스탬프를 찍어야 돼.
이거 이거 지금 여기 취해가지고 이걸 잊어먹었나 봐.
생겼죠?
어, 스탬프 찍는 곳.
야.
여기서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스탬프 스탬프 스탬프.
기다려.
다누리 아쿠아리움에 스탬프를 찍겠습니다.
야, 여기
7번.
어, 자, 아, 찬물도 위아래가 있고.
찍으세요, 빨리. 네.
똥물에도 파도가 있고.
네, 먼저 찍으세요. 알았어요.
아, 여기가 이제 수변공원인데 뭐 예쁘게 풍차도 세워져 있고
응.
네.
이 바로 옆에 이 기암절벽에 산
음.
음, 너무 이쁘다 진짜.
봐요. 아, 바람도 있고. 근데 여기 보니까 자전거 대여해주는 무인
어?
오, 괜찮네.
대여가 운영 중이에요.
우리 빌릴까?
어.
자전거 한번 타볼까?
한번 타볼까?
자전거 탑시다, 자전거.
우리 한번 우리 한 타야지 또 이런 거.
그래, 그래. 아, 타보레.
이거 어떻게
가만.
타보래.
이거 뭐 어떻게 빌리는 거지?
타보레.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무인 대여 시스템이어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핸드폰으로 소액 결제를 해서 하루를 탈 수 있는 거네요.
오. 우린 비회원이니까
24시간에 1,000원입니다.
근데 이게 자전거
비회원.
자전거 대여.
대여.
자전거 대여를 누르고 이렇게 이용을 할 경우에는 하루에 1,000원이고 회원으로 구입을 할 경우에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7일, 30일 그리고 연간 회원권을 이렇게 구매해서 또 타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아니, 잘 없었네.
네.
아, 뭐가 왔습니다.
뭐가 왔어요?
왔어요?
예? 이게 뭐 인증번호 같은데.
오!
오.
아, 잘 됐네.
와. 공공 자전거.
알 수 없음 스미싱은 아니겠죠.
확인.
어, 고객님에게 대여될 자전거가 선택되었습니다.
자, 저 깜빡깜빡거리고 있습니다.
야, 요즘 진짜
그래?
저기 보시면 자전거 깜빡깜빡.
아 그러네.
어디 어디?
지금 저긴가
어,
어.
보다. 저거 저거 저거.
깜빡깜빡거리는 자전거로.
깜빡거리는 것도 이 주인을 부르는 이 느낌.
아.
아. 이 나를 위해서 주인님 제발 좀 나를 타주세요. 어?
어? 어?
뭐라노?
갑자기 연예인 말아 너.
어.
어, 아 됐다.
오!
오.
그리고 중요한 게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데 매주 월요일, 화요일은 이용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 그거 꼭 참고하세요.
어? 어? 아, 맞아. 그래.
매주 월요일, 화요일.
어. 매주 월요일, 화요일을 안 된다더라고, 아까.
아 들으셨어요?
제가 지금 얘기 좀 저기요 들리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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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고요. 매주 월요일, 화요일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
어, 어,
야, 우리가 이제 공공 자전거 타보레.
타보레.
그래.
타보레에서 자전거 두 대 빌렸잖아요.
네.
벌써 탔어요?
어, 타라고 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니, 타보레에서 탔잖아.
네. 타보레, 타보레.
아, 나 진짜 머리 아파.
아니, 응.
자전거 타러 가자.
아, 야.
여기 왜요?
잠깐만요. 아, 자전거 그냥 타면 재미없으니까
네.
네.
아니, 그냥
아, 또 뭐가
아,
재밌어요,
있어.
아,
재밌어요.
또 뭐가
아,
뭐
타라고, 네.
재밌어.
하려고.
있어.
저 타는 거 좋아해.
재밌어요, 괜찮아요. 네.
자전거로 게임 하나 할게요.
아.
예. 이 게임으로 어, 오늘 점심 때 예, 이긴 팀은 맛있는 음식을 드리고요.
또, 네.
예, 진 팀은 제작진이 알아서 정한 음식을 드릴 테니까요.
아, 또 피곤하시네, 진짜.
아, 안 먹을래.
진짜. 난 먹을래.
아니, 맛있는 거 안 줘도 되니까.
그냥 배고프면 얻어길게요.
어떻게 하면 돼?
자, 준비.
가자! 아싸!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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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한다! 어, 자, 잠깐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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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아싸, 아싸, 브레이크 밟았다. 아싸.
이겼다!
야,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장회나루에 도착했어요.
네.
여기서 이제 단양 팔경 중에 또 그 구담봉과 옥순봉을.